안녕하세요. 국내 1호 푸드테라피스트 김연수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식품은요, 바로 이 잣입니다. 여러분들 잣 좋아하시죠? 사실 비싸서 그렇죠. <laughs> 근데 오늘 제가 이 잣을 왜 준비했냐면요, 많은 분들 중에 사실 가장 고민스러워하는 그 다이어트 부위 그러면은 뱃살 많이 꼽으세요. 실제로 여성분들 중에서도 겉으로는 굉장히 날씬해 보이시는데 날씬합니다 그러면 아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속에 들어있는 이 옷으로 다 가려졌어요 저의 뱃살, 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또 남성분들도 마찬가지고요. 특히 이제 자기의 그 식습관 중에 과식 자주 하시고 또 저녁에 야식 자주 하시고 폭식 잦은 분들한테는 이 뱃살을 떠날 수가 없죠. 근데 이 뱃살은 겉모습이 보기 싫어서 빼기도 해야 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 배에 우리가 말하는 오장, 내장이 다 모여 있잖아요. 그 내장 사이에 지방이 켜켜이 축적된 걸 우리가 내장 비만이라고 하는데, 이 내장 비만은 온갖 성인병, 그러니까 심장질환, 당뇨병, 동맥경화, 그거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뱃살은 무조건 빼고 볼 일입니다. 그런데 뱃살을 빼려면은 급선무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중성지방을 빼는 거, 낮추는 게 급선무거든요. 이럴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주 쉽게 드시고 그 뱃살을 뺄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잣을 추천합니다. 사실 이제 푸드테라피 입장에서는요, 식품이 참 많아요. 그런데도 여러분들이 그거를 제대로 먹기가 어려운 식품이라든지 맛이 없다든지 이러면은 사실 제가 잘 추천을 안 해드리거든요. 잣은 정말 고소하고 맛있는 건데 이게 우리가 모르고 있던 뱃살까지도 빼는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제가 이걸 뱃살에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 기름이에요. 여러분들, 이 잣기름은요, 정말 식물성 지방이거든요. 그리고 마치 그 녹슨 거, 그 녹을 제거해 주듯이 우리 뱃살에 내장에 오랫동안 축적되고 껴있는 중성지방을 녹이는 효과가 아주 큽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뱃살을 빼는 게 목적이라면은 어떻게 드시느냐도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너무 한꺼번에 드시지 마시고 매일이요, 한 10알 정도 그 전후로 드시는 게 좋은데요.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언제 드시냐는 건데, 이거는 공복에 드시는 게, 빈속에 드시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또 이런 잣은요, 임산부에게 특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임산부가 보면은 그 변비가 잘 걸리잖아요. 철분제 같은 거 드시면서. 근데 변비약도 먹을 수가 없고, 이럴 때 제가 만약에 주변에 며느리나 따님이나 또 지금 이 방송 보는 중에서 임산부분들 중에서 변비로 고생하신다면 오늘부터 당장 한번 공복에 이 잣을 한번 드셔보세요. 왜냐하면 이 잣의 기름은 식물성 불포화지방에 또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이렇게 훑어내리는 그런 리놀레산이라는 그 성분이 아주 풍부한 식품입니다. 그럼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laughs> 그냥 이렇게 잣을 간식으로 그냥 먹는 것도 좋지만 정말 보약으로 좀 드시려면 잣죽을 만들어 먹으면 좋습니다. 시중에 많이 잣죽이 나와 있죠. 근데 여러분들 진짜 보약이 되려면 좀 정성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잣죽을 집에서 드시는 건데 아주 간단해요. 제가 간단히 어르신들은 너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 방법보다 혹시 잣죽을 끓여보신 경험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먼저 쌀을 한두 시간 미리 불린 후에서 믹서기에 넣고, 이럴 때 물 한 컵 정도 넣고 곱게 갑니다. 이렇게 간 잣을요 냄비에 넣고 한 물 세네 컵 그 식성에 맞게 부어서 나무 주걱으로, 이럴 때도 저는 플라스틱 주걱을 잘 안 권해드려요. 나무 주걱이 훨씬 건강과 위생에 이롭기 때문에 이럴 때는 나무 주걱으로 저으면서 그 잣죽이 밑바닥에 눌러붙지 않게 계속 젓다가 이게 되직하면은 그럴 때 그냥 드셔도 참 고소하고 담백한데, 개 중에는 특히 남성분들 중에서는 좀 간이 되어 있는 게 좋다 그러면 끝으로 소금으로 살짝 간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잠깐요. 잣이 아무리 이렇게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이 많다고 해도 한꺼번에 절대 많이 섭취하시지 마세요. 그러면 자칫 설사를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잣은 하루에 한 10알 남짓. 근데 중요한 거는 꾸준히 드시라는 거. 드시다 안 드시다 또 좀 잊어버렸다가 아, 나 잣 먹어야 돼 그리고 막 잣을 막 매두금씩 드시고, 이거는 오히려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꾸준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뱃살 때문에 고민이시라면요, 중성지방을 녹이는 효과가 있는 잣을 드시면서 뱃살도 빼고 건강도 지키시길 바랍니다.